Hola, Cerdo con salsa de piña. 한 끼 식사로도 아주 만족하리만큼 맛있고 좋습니다. 버터 이 정도 넣으면 한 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. 불은 반으로 줄여주시고 돼지 안심 양념해 놓은 거를 굽습니다. 이제 이쯤 되었을 때 불을 더 약하게 해주세요. 채 썰어 놓은 양파를 볶습니다. 소금 두 꼬집, 후추 두 꼬집. 이렇게 숨이 죽었을 때 준비한 파인애플을 넣어줍니다. 어, 파인애플이 좀 말랑말랑해지게끔 막 볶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나누셔야 돼요. 한쪽에서는 이제 고기가 저렇게 아주 먹음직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양쪽에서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. 자, 고기는 이제 다 된 것 같아요. 자, 고기는 일단 불을 껐습니다. 자, 양파가 이제 아주 나긋나긋하게 익었죠? 이거를 이제 불을 끄시고 이 현재 볶아 나온 이거를 반 정도만 여기다 두시고 반은 이거를 믹서기에다 곱게 갈아줄 거예요. 갈색 설탕 두 티스푼만 넣어주세요. 오리지널 스페인 사람들은 여기다가 설탕을 한 반 컵 정도 넣어요. 근데 저는 도저히 그렇게는 못하고 예, 티스푼으로 두 개만 넣어주면 됩니다. 물을 한 두 테이블 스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국물이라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자작하게 이 정도만 다 됐습니다. 근데 이 청경채 곁들여 먹는 거는 안 하셔도 되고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저는 야채 종류를 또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니까 이제 한국에는 야채 하면은 대부분 보면은 삶아서 데쳐서 무쳐 먹던지 아니면 볶아 먹던지 그러잖아요. 이 방법은 그게 아니고 이 청경채를 완전히 딱 간만 하고 숨만 딱 죽이는 거예요. 불을 꺼주시고 이렇게 반만 이렇게 딱 잘라주세요. 이 꼭지점을 놔둔 상태에서 이렇게 반만 딱 잘라가지고 이 상태에서 불을 끄세요. 이게 지금 반 익지를 않고 거의 살아있거든요. 그래야만이 이게 살아있습니다. 한 꼬집 소금하고 한 꼬집 후추만 딱 뿌려줍니다. 원래 야채는 어, 여기서 다 익혀버리면 이게 다 죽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한 반 살짝만 이렇게 해가지고 불을 딱 꺼버리면 자체에서 익으면서 이렇게 다 살아 있습니다. 이제 플레이팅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파인애플을 좋아하니까 저 파인애플 들어간 요리를 참 좋아해요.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뿌려주세요. 이렇게. Cerdo con salsa de piña, 돼지 안심과 파인애플을 넣고 만든 요리입니다. 가성비도 싸고 다른 이렇게 고기보다는 기름이 작기 때문에 몸에는 좋고 아이들도 참 좋아할 것 같아요. 음, 음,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파인애플은 약간 향이 나고 청경채는 신선함을 주고 고기는 부드럽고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.